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건강 문제로 정규 방송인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보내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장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 현지 뉴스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정상적인 방송을 진행해드리지 못하는 점에 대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신 오늘은요, 제가 케이닥에서 주최한 의료인들을 위한 주식 강연을 진행했던 녹화 방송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케이닥은요, 미국, 일본, 중동 등으로의 의료인 해외 진출 관련 정보를 제공하면서 해외 진출을 지원, 중개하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해외 의료 봉사를 꿈꾸는 의료인들을 아프리카 미래재단이나 굿네이버즈 같은 공신력 있는 엔지오와 연결시켜주는 공익적인 사업도 함께 진행 중인 기업입니다. 또한 국제기구, 국제연구기관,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 등으로 진출을 원하는 의료인들을 위해서 연계 협력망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케이닥은 앞서 언급드린 주요 사업 분야에 관련된 컨퍼런스도 지속적으로 개최하고 컨텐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의 케이독 사이언스 컨퍼런스, 해외 의료봉사 분야의 케이독 미션 컨퍼런스, 국제기구 진출 분야의 케이독 프로페셔널 컨퍼런스 등이 있고요. 케이닥은 그 외에도 주식 강연과 같은 다양한 강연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시청하실 영상은 케이닥이 주최한 온라인 주식 강연에 제가 출연했던 녹화 방송입니다. 워낙 오래전에 약속이 돼 있었던 녹화 방송이라 제가 조금 몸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참여를 했거든요. 이 점은 좀 감안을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지루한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주식 투자를 시작했던 처음으로 돌아가 투자에 대한 초심을 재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주식 투자에 대한 여러분들의 확신을 굳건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루빨리 정상적인 컨디션을 되찾아서 정상적인 방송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대신 보내드리는 케이닥 강연 녹화 방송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요. 제가 자산을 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는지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는요, 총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앞에서 강의하신 분 그 질문 받을 때 비슷한 질문이 잠깐 나왔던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 첫 번째는요, 어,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미국 주식은요, 지난 이십 년의 평균 수익률, 지난 오십 년의 평균 수익률, 지난 백 년의 평균 수익률을 다 따져보면 대부분 다 십 퍼센트 정도의 평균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지난 이십 년, 오십 년, 백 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그 사이에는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부르는 엄청난 폭락장도 있었고 닷컴 버블이 붕괴되기도 했었고 전쟁도 있었습니다. 세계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도 있었고 정말 엄청나게 많은 굴곡이 있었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 미국 주식 시장인데, 멀리 보게 되면 장기간으로 봤을 때 평균을 구해보면 대부분 다 십 퍼센트의 평균 수익률을 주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 굉장히 커다란 시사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인데 인류의 역사가 계속 반복되는 이유는 뭐냐면 역사는 결국 우리 인간이 만들어내는 선택 때문에 만들어지잖아요. 역사를 쓰는 것은 사람들의 선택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대부분 비슷한 상황에서 비슷한 선택을 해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백 년 전에 만들었던 선택을 다시 비슷한 상황에서 지금도 하고 있는 것이 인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따라서 비슷한 상황은 계속 발생할 거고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비슷한 결정을 인류는 계속 해오기 때문에 역사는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다. 따라서 앞으로도 미국 주식은 지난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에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 다가오는 이십 년, 다가오는 오십 년에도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의 연수익률을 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저의 판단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요. 주식 투자라는 것을 잠깐 멈춰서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자본주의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자, 이 얘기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주식 투자는 우리가 자꾸만 숫자만 보게 되는데 사실 기업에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의 환경이 얼마나 기업이 성장하는데 이로운가를 봐야 됩니다. 저는 지금 이 방송을 보내드리는 것이 그 영국의 캠브리지에 지금 거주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영국에 예전에 한 구 년 정도 살았고 지금 은퇴를 하고 나서도 다시 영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영국의 장점이라고 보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영국 사람들은 굉장히 소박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사회주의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같이 잘 되자는 거죠. 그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의료보험인데요. 영국은 의료보험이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가면 돈을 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저는 영국에서 수술도 받은 적이 있고 뭐 치료도 많이 받은 적이 있는데 돈을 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때는 저는 뭐 영주권자도 아니었거든요. 그냥 워크 퍼밋만 갖고 있는 외국인이었는데 그 외국인한테도 돈을 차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가면 무조건 다 무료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러한 환경은 사실 다 같이 복지를 누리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잘난 사람, 잘 나가는 사람이 튀어나갈 가능성이 없죠. 그러니까 다 같이 잘 되자는 것은요, 결국 가장 능력이 있는 사람한테는 어려운 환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식 투자를 할 때 우리가 가장 성공할 것 같은 회사를 찾아서 기업을 찾아서 투자를 하게 되는데 이런 기업들이 성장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환경이 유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영국뿐만이 아니라 독일도 마찬가지죠. 독일도 사실 우리가 대학교를 갈 때 학비가 거의 없잖아요. 이것도 사실 자본주의에는 위배가 되는 사실이죠. 자본주의라는 것은 돈을 벌어야지 돈을 가지고 가치를 창출하는 건데, 이런 자본주의에 입각했을 때 바라봤을 때 유럽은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만들어졌다, 세팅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할 때 유럽 시장에 들어와서 투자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죠. 성장이 굉장히 더딘 것이 유럽의 주식 시장이고요. 유럽은 그래서 혁신적인 기업이 없습니다. 혁신을 만들어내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죠. 혁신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엄청난 아이템, 혁신적인 아이템을 찾아내고 거기에 투자를 하고 투자를 한 것에 대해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근데 이러한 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어 있지 않은 것이 유럽입니다. 반면에 미국은요, 제가 예전에 살면서 한 가지 느꼈던 점이 있는데 정말 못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거리를 이렇게 걸어 다니면 한국 분들이 이제 미국에 가서 거리를 걸을 때 보통 쇼핑몰이라든지 유명한 관광지를 걸어 다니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어, 사람들 다 즐거워 보이고 잘 사는 것 같고. 근데 미국에 가서 버스를 한번 탄 적이 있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길거리에는 한 번도 보이지 않았던 흑인들만 버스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로 굉장히 그 극과 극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미국이구나라는 것을 예전에 미국에 거주를 하면서 느꼈었는데, 그만큼 잘 나가는 놈들만 밀어주는 게 미국의 자본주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가 가장 많이 발달한 거죠. 그 얘기는요, 기업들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기업들이 많은 투자를 해서 그 투자를 통해서 혁신을 계속 가속화할 수 있고, 그러면서 엄청난 순이익을 만들어내고 이 순이익은 주가에 반영되면서 계속해서 기업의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미국의 자본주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로요. 제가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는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을 우리가 보고 있으면 네 번째로 일어나는 산업혁명이라는 뜻이잖아요. 자, 그러면 일 차, 이 차, 삼 차가 있었겠죠. 뭐 우리가 예전에 교과서에서 많이 배웠던 것처럼 일 차는 증기기관이 만들어냈고 이 차는 이제 전기가 보급되면서 대량 생산이 일어났습니다. 생산성의 엄청난 향상이 나타났죠. 삼 차는 이제 인터넷이 보급되면서 정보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런데요. 삼 차 산업혁명을 제외하고 일 차, 이 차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와 같은 일반 사람들한테는 투자의 기회가 없었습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요. 산업혁명을 우리가 일 차, 이 차 이렇게 제목을 지은 것은 나중에 교과서에 나온 얘기거든요. 그 얘기가 뭐냐면 역사적인 관점으로, 그러니까 모든 일이 다 끝나고 나서 우리가 되돌아본 거죠. 아, 지금 뒤돌아보니까 증기기관 때문에 증기기관차도 만들고 막 이렇게 되면서 우리가 산업혁명이라는 걸 겪었구나. 이거를 일 차 산업혁명이라고 부르자. 전기 때문에 산업혁명이 또 한 번 일어났는데 이거를 이 차 산업혁명이라고 부르자. 이렇게 이제 뒤돌아서 역사적으로 해석을 한 것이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산업혁명이었거든요. 삼 차 산업혁명도 사실 여러분과 제가 투자하기에는 좀 빨리 일어났었죠. 자, 그런데 사 차 산업혁명은 굉장히 다릅니다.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을 이미 굉장히 오랫동안 들어왔잖아요. 적어도 한 오 년 이상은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요. 여러분과 저는 사 차 산업혁명의 키워드를 다 알고 있어요. 자율주행, 인공지능, 클라우드도 많이 들어보셨죠? 블록체인도 많이 들어보셨죠? 어, 메타버스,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회자되고 있는 단어죠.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의 그 모습들을 이미 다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한편 또 다른 모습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중에 자율주행차를 몰아보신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없거든요. 메타버스 해보셨나요? 없으시죠? 원격 진료 받아보셨나요? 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의 가장 커다란 특징은요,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단 한 번도 자율주행을 이용해 본 적이 없고 메타버스를 이용해 본 적이 없고 원격 진료로 받아본 적이 없다는 얘기는 사 차 산업혁명이 이야기가 많이 나왔지만 그 사 차 산업혁명에 만들어내가고 있는 그 기업들은요, 아직 돈을 벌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소비자인 우리가 한 번도 돈을 내본 적이 없는데 이들 기업이 돈을 벌었을 리가 없죠. 그래서 자율주행이라든지 메타버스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직 조금 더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 의미는요, 이들 기업은 이제 시작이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투자의 기회가 남아있겠죠. 아직도 늦지 않았다는 거죠. 사 차 산업혁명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아직 투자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이 부분이 제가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가장 커다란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 그 강연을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뭐냐면, 투자는요, 행복한 삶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도구에 불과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돈으로 행복을 만들 수 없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잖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진행하되 내가 지금 주식 투자를 왜 하고 있는지를 좀 항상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얘기가 뭐냐면 주식 투자의 목적은요, 사실 부의 창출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 얘기는 뭐냐면 단순히 주식 투자를 해서 내가 일 년에 두 배로 늘릴 거야. 뭐 이 년 만에 세 배까지 갈 거야. 이런, 이런 목표를 가지고 투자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보다는요, 우리가 과정을 좀 즐겼으면 합니다. 종착역에 도착할 때까지의 투자의 과정, 하루하루가 정말 우리한테 행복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선물해 줄 수 있는 것이 주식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주주가 되어야 합니다. 이 얘기를 잠깐만 해드릴 텐데, 주식 투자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하나는 트레이딩이라고 부르는 거죠. 단기 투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장기 투자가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단기 투자는요, 복권 같아요. 우리가 이제 복권 파는 데 가서 복권 한 장 주세요 이렇게 막 긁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복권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복권 이렇게 긁고 있는 사람들 보면 좀 딱해 보입니다. 과연 저렇게 긁어서 큰 부를 이룰 수 있을까가 첫 번째 의문이고, 두 번째는 설사 이 긁어서 만약에 일억, 이억이 당첨되더라도 그 행복이 정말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을까가 또 하나의 의문이죠. 따라서 이런 식으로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물론 운이 좋아서 단기 투자를 하면서 일 년에 막 두세 배로 늘어날 가능성도 있어요. 특히 이천이십 년이나 이천이십일 년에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께서는 뭐 테슬라 같은 데 투자를 하셨으면 뭐 두 배, 세 배까지 늘어나셨겠죠. 그런데 문제는 행복은 자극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자극은 지속되지 않기 때문에 단기적인 성공은 결코 또 다른 행복이 지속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로 한번 그렇게 대박이 났다고 해서 우리가 오 년, 십 년 계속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로 우리가 지속적인 행복을 만들기 위해서는 주주가 돼야 되는데요. 이 주주가 되자는 의미가 뭐냐면 정말로 내가 이 기업의 주인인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에 투자한다면 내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오너의 입장에서, 내가 애플에 투자를 하고 있다면 애플의 오너로서 관점을 가지고 투자를 하자는 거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하루하루가 재밌어집니다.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뉴스가 매일매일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아, 이번에 아마존이 아마존 케어를 미국 전역으로 확대했다더라. 구글에서 어, 유튜브의 수익이 배로 늘었다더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즐거운 뉴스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삼 개월에 한 번씩 실적 보고가 나오는데 이 실적 보고를 받는 기간이 너무너무나 기다려집니다. 삼 개월에 한 번씩 실적 보고를 받을 때 마치 저는 제 아이들이 성적표를 가져오는 이런 기분이 들거든요. 그러면 그 성적표에 좋은 결과가 나올 때도 있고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면서 굉장히 실망할 때도 있고, 하지만 이런 과정이 제게 있어서는 굉장히 커다란 삶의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요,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실 때 복권을 긁는 단기 투자의 모습보다는 한 기업의 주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요, 주주가 되셨으면 한다. 이런 마지막 메시지를 드리면서 오늘 강연을 마쳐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좋은 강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질문과 답변 시간을 간단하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질문인데 어느 정도면, 어느 정도의 규모면 은퇴가 가능할까요? 이렇게 말씀 주신 분이 있으세요? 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은퇴하고 나서 삶의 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첫 번째로 쓴 책에 보면은 이제 삼십삼억을 만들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 제가 삼십삼억을 목표로 했던 이유는 뭐냐면, 미국 주식은 역사적으로 보통 이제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계속 줬잖아요. 그런데 십 퍼센트로 이제 만약에 우리가 가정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좀 굴곡이 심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평균으로 십, 십 퍼센트의 수익을 줬지만 실제적으로 매년 매년 수익률을 보면 어떤 때는 삼십 퍼센트 올라간 애도 있고 어떤 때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도 갔었고요. 사십 퍼센트 올라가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렇게 굴곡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그냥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쭉 올라가면 마음이 편할 텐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십 퍼센트를 가정하면서 투자하는 건 굉장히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 미국 쪽에서 많은 그 리서치 결과에서 사 퍼센트 정도를 사용하면 문제가 없다라는 결과가 있어요. 그 얘기가 뭐냐면 내가 투자하고 있는, 어, 주식 투자 금액의 사 퍼센트를 매년 매년 뺐어도 주식에 들어가 있는 금액은 절대 줄어들지 않는다. 늘면 늘지 줄어들지 않는다는 게 통상, 어, 믿음이거든요. 그 업계에. 자, 그렇게 되면 제가 아까 삼십삼억을 말씀드렸는데 삼십삼억에 사 퍼센트면 일억이 넘어가죠. 그러니까 만약에 삼십억 정도를 내가 주식에 가지고 있으면 매년 매년 사 퍼센트를 뺐어도요, 주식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근데 사 퍼센트면 일억 이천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일억 이천이면 사실 한국에서도 충분히 은퇴 생활을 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일억 이천이 제가 추구하는 은퇴 이후에 사용하고자 하는 금액입니다. 한 달에 천만 원이죠. 그래서 삼십억 정도를, 어, 미국 주식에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편안한 은퇴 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십 년이 될지 십오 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삼십억 이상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질문이 많이 들어왔는데요. 지금 또 몸도 안 좋으시고 <laughs> 그리고 그래서 어, 한 두세 개만 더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이 그 동남아시아 등의 개발도상국에서 거주하신 경험도 있으신데 미국 주식 외에 이제 그런 국가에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셨는지 경험이 있으신지 이걸 여쭤보셨습니다. 예.
주식 투자를 할 때 여러 가지 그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리스크를 줄여야 되거든요. 주식 투자는 아무리 역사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꾸준한 수익률을 줬다고 해도 안전 자산이 아니고 리스크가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어, 가능한 한 리스크를 줄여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로 분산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군데만 투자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좋고, 두 번째로는 매수를 할 때 분할을 해야 되거든요. 그 얘기는 예를 들어서 내가 투자할 금액이 일억이라면 그 일억을 지금 당장 투자하는 것보다는 한 달에 천만 원씩 십 개월에 나눠서 투자하는 것이 낫다. 그리고 세 번째로 현금을 좀 가지고 있는 것이 편하거든요. 그래야 폭락장이 왔을 때 계속, 뭐 지금이 가장 커다란 예죠. 지금 미국 주식, 주식시장이 이제 폭락하고 있잖아요. 연준에서 금리를 올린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래서 이런 시기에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폭락하는 게 그렇게 싫지가 않거든요. 계속해서 주식을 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룰을 만들어 놓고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중에서 분산 투자라는 생각을 해볼 때 미국 주식만 갖고 있는 것보다는 뭐 한국 주식도 좀 갖고 있고 중국 주식도 좀 갖고 있고 동남아에도 좀 투자를 하고 이러면 더 좋긴 합니다. 예, 이론적으로. 어, 그래서 저 역시도 동남아 기업 중에는 C 리미티드라든지 아니면은 그 그랩이라든지 이런, 어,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메인으로 봤을 때는 결국은 사 차 산업혁명이 가장 커다란 투자의 논리이기 때문에 미국 기업을 따라가기는 좀 어려울 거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예, 다음 질문은 지금 영국에 계신데 영국의 주식시장은 어떤지, 또 많은 나라들이 이제 가보셨는데 그 중에 영국을 고르신 이유가 있으신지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일단 그 영국의 주식 시장은요, 너무나 보링합니다. 어, 왜냐하면 대부분이 가치주거든요. 어, 그래서 영국의 투-, 투자 종목을 보면 대부분 다 금융주고요. 어, 제조업은 많이 있지도 않습니다. 뭐 최근에 엔비디아랑 합병을 하겠다고 이제 우리가 기대를 했었다가 이제 완전히 결렬이 됐는데, 어, 암이라는 반도체 기업이 하나 있는데 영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기업이 암이었거든요. 근데 그 암조차도, 어, 상장을 미국에 한다는, 어, 얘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 종목, 투자할 종목이 없는 것이 영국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새로운 혁신이 만들어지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하고는 굉장히 다른 투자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가치주 아니면 배당을 많이 주는 이러한 주식들이 대부분을 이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른 나라를 선택하지 않고 지금 영국에 와서 살고 있는 이유는요, 어, 우리 아이들 때문인데, 제가 그 호텔 총지배인으로 일을 오래 하면서 세계 곳곳에 그 옮겨 다니면서, 어, 일을 했잖아요. 호텔 총지배인들은 보통 호텔 안에 삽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항상 호텔 안에 살았거든요. 이게 굉장히 좀 한 가지 문제점을 만들어냈는데, 어, 호텔 안에 살게 되면 호텔 직원들과 우리가 가족이 돼버리잖아요. 한 집에 사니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호텔 직원들하고 uncle, auntie 이렇게 부르면서 삼촌 이모죠, 완전히. 그래서 항상 같이 지냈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만약에 우리가 호텔 밖에 살았으면 엄마 아빠랑만 소통을 하니까 한국어에 많이 노출이 됐을 텐데, 호텔 안에 살면서 엄마 아빠를 제외한 모든 가족이 다 영어를 쓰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영어를 더 편하게 느끼게 됐고, 어, 한국어가 굉장히 좀 많이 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이해하기는 하는데 아직 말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지금 열 살, 여덟 살이기 때문에 영어가 거의 지금 모국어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고, 어, 한국어의 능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지금 외국에서 생활을 오래 하면서 느꼈던 점이 하나가 있는데, 저의 영어 수준은 굉장히 낮거든요. 왜냐하면 이십 대 후반에 영어 공부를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어휘라든지, 어, 영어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은 굉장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로 강연도 많이 하고 영어로 호텔을 이렇게 총지배인이라는 직책을 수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제 한국어가 완벽했기 때문이거든요. 완벽한 한국어가 있었기 때문에 사고가 수준이 높았고 그 사고를 그냥 영어로 번역해서 여태까지 삶을 영위했다는 것이 저의 판단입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만약에 영어가 됐건 한국어가 됐건 이 사고의 폭을 넓혀줄 수 있는 만큼 한 가지 언어가 향상되지 않는다면 나중에 그들의 사고는 언어의 제한 때문에 굉장히 낮아질 수 있다는 것이 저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어, 그 영어권에 좀 들어와서 영어를 호-, 모국어로 좀 만들어줘야겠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이들이 삶을 살아갈 때 사고가 굉장히 좀 제한적이겠구나라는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권에 오게 된 거죠.
아, 예, 이제 정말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예.
그 전문 유튜버로서의 삶과 호텔리어의 삶을 비교했을 때 어떠신지 그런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아마 지금 그 강연 함께 해주시는 분들 중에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제 병원에 다니는 것도 직장이니까요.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직장 생활이. 제가 이십삼 년 직장 생활을 하고 나서 지금 직장이 없는 거잖아요. 직장 생활을 하면요, 굉장히 그 마음 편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시작과 끝이 있죠. 월요일 날 시작을 하고 금요일 날 끝이 있고, 그리고 휴가도 있죠. 하루가 시작되는 시점도 있고 끝나는 시점도 있고. 그래서 어, 내가 이렇게 굳이 만들지 않아도, 시스템을 만들지 않아도 알아서 이렇게 끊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삶의 스트레스를 덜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전업 유튜버로 전향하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제가 조절을 스스로 해야 된다는 거죠. 저한테는 월요일도 없고 일요일도 없는 거잖아요. 항상 똑같은 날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아침도 없고 저녁도 없습니다. 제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고 원하는 시간에 잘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을 혼자 통제하는 그 부분이 굉장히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조기 은퇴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좋은 점은 아이들하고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애들 학교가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거든요. 걸어서. 근데 항상 아침에 걸어서 같이 데려다 주고, 그다음에 오후에 가서 기다렸다가 픽업을 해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시간을 애들하고 보낼 수 있는, 어, 우리 세대는 사실 아버지랑 시간을 많이 못 보냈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나중에 컸을 때, 어, 우리 아버지는 항상 내 옆에 있었다는 것이 기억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음, 생각을 하면서 시간을 가족하고 많이 보낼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생활을 그 하다가 갑자기 유튜버로 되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는데, 유튜브는 또 성장을 계속하잖아요. 지금 함께 해주시는 분들 중에서 젊은 분들은 사실 삶이 계속 성장한다는 것이 굉장히 커다란 행복감을 우리 인생에 만들어주는데, 결국은 이 성장이 멈춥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나이가 먹는 거잖아요. 신체적인 성장은 뭐 서른 살 되면 멈추죠. 근데, 어, 사회적인 성장 역시도 오십 대 정도가 되면 멈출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은 다시 이제 하강 곡선을 그리게 되는데, 유튜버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하강 곡선을 다시 상승 곡선으로 만들었다는 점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시간이 되어서 세 번째 강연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몸살 감기도 있으신데 열정 어린 강연해 주신 최철 대표님께 그리고 철학이 담긴 강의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